와, 뭐야, 재물이에요 혹시? 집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. 여덟 번째 붙는다. 여덟 번째 붙는다. 오케이. 질부 여덟 번째 붙는다. 자, 질부 스타트 가겠습니다. 핫프티 금카도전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붙으면 질부 저 주시나요 진짜? 질부? 질부 저 주나요 혹시? 붙여보자. 일단 붙이고 생각해. 일단 붙이고 생각해. 페페 레이나로 라인을 본 다음에 페페 레이나로 살짝 라인을 봐. 금카 확률 5%. 이 5%의 확률 이겨보자 여러분들. 첫 번째 페페 레이나 펑. 이 5%의 확률 이겨보자 여러분들. 아, 이 5%의 확률을 한번 이겨보자 여러분들. 진짜. 펑붓. 그렇지, 좋아. 이제 스타트. 이제 라인 직진. 바로 스타트. 우리 주인분의 핫프티 금카도전. 자, 갑니다. 자, 첫 번째 하나 페페레나. 자, 두 번째 베니테스 3개만 넣어. 자, 두 번째 베니테스. 좋아. 1보. 어? 1보? 1보? 설마 1보? 1복 3복 하나 3. 이때 풀칸가. 하나 3 풀칸가. 오케이. 역시 안 붙어. 역시 금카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빡세. 금카 쉬운 게 아니야 여러분들. 이 풀카 터진 거 보면 진짜 금카가 이 정도로 빡세다. 아, 금카가 진짜 이 정도로 빡세다. 아니 이거, 아니 이게 붙어? 아니 한 칸도 아닌데 이거. 아니 이거 뭐지 이게? 아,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이거 팔리나? 이거 팔고 다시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아니 팔고 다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. 그죠? 야, 팔고 팔자 이거. 아, 무슨 0.1카. 야 0.1카 안 보는데 은카는 풀카 터지는데 0.1카 금카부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이거 사는 게 맞아. 7카를 차라리 여러분 차라리 7카를 더 사는 게 맞아. 다 사. 그렇지. 차라리 이게 맞아 여러분들. 근데 안 끝났다 우리는. 우리는 안 끝났다. 형님 안 끝났습니다. 진짜 안 끝났습니다 형님 아직. 형님 아직 우리는 게임이 안 끝났다. 내 페페레나 이거 두 방을 없앤 다음에, 자, 이거 없애고 나서 바로 붓붓 스타트 가자. 가자.
이때 쿼드라도를 바로 은카를 붙여. 다시 은카 붙여. 예. 다시 은카 붙여. 퀴데트 붙는다고? 안 붙어. 오, 이게 터지네? 오, 그래? 자기 자신 붙여. 자기 자신을 붙이고, 자기 자신. 갑자기 강화 이상해졌는데, 여러분들? 이러면 안 돼. 이거 붙고 시작해야 돼. 이거 펑라인 오면 진짜 다 펑펑펑 거리기 때문에 이거 붙이고 가야 돼. 붙이고. 예. 저 거의 비상사태이기 때문에 이거 봐봐. 이거 지금 여러분들 그냥 가면 안 돼. 이거 가면 무조건 터져. 이거 붙이고 가야 돼. 이 펑라인 가면 안 됩니다. 네, 이 붙이고 다시 재물 스타트 가야 돼. 이거 봐봐. 안 돼, 안 돼. 지금 가면 안 되죠, 여러분들. 보이죠? 강화 말이 안 되죠, 지금 여러분들. 절대 안 붙습니다, 지금. 말도 안 되게 강화 붙었기 때문에 지금. 너만 믿는다, 페페나. 난 너를 믿는다. 난 너를 믿는다. 야, 펑라인 없애. 풋! 풋! 그렇지. 다시 스타트. 갑니다, 지금. 이제 스타트다. 오늘 진짜 금카빈인가? 이제 스타트. 그렇지. 에이, 이거 안 붙지. 에이, 설마. 이게 연속으로 금카 두 개 나온 게 쉽지 않아, 여러분들. 연속으로 금카가 두 개 나온 게 쉽지 않아, 여러분들. 말이 안 됩니다. 두 개 나오는 거 말이 안 돼요, 여러분들. 두 개 나오는 거 말이 안 됩니다. 5, 4? 5, 4? 살짝 튕겼다가. 살짝 튕겼다가. 그렇지. 3보. 좋아. 지금 느낌 오고 있어. 느낌 오고 있어, 출발. 출발 느낌 오고 있어. 4보. 출발. 지금 나는 지금 느낌 오고 있어. 지금 뭔가 붙을 것 같아, 진짜 이제. 이제 진짜 붙을 것 같아. 여러분들. 그렇지. 6보. 좋아, 좋아. 붙을 삐리야, 붙을 삐리야, 붙을 삐리야. 제 붙는 느낌 오고 있어, 지금. 이거 1복 만들어. 이거 1칼 없애. 이거 1칼 없애. 이거 1칼 없앤 다음에 다시 3복, 3복, 1복 없애고 1복 없앤 다음에 그렇지. 집중해. 넌 할 수 있어. 집중해.
넌 할 수 있어! 넌 할 수 있어. 가능해, 충분히. 용 기대티 금카도전. 성공시 160억. 와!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됐다. 서버 있죠? 서버 있습니다. 갑니다, 형님. 프티 성공시 342억. 느낌 왔다. 나 지금 느낌 왔다. 붙는 거 한번 보자, 여러분들. 진짜 붙는 거 한번 보자, 여러분들. 에마니 FT. 자, 8, 7, 6, 5, 4, 3, 2, 1. 가자! 자, 우리 집에 뿌띠 길게!